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여수에 갔다가 오늘 또 광양 처제 집에 왔습니다. 우리 처제 둘이는, 둘째 처제, 막내 처제는 뭐 다이소에 뭐 사러 갔지. 다이소.
다이소. 응.
뭐 생활용품 사러 갔나 봐요. 한국에서 이제 생활하려면. 오늘 호텔 갔다 와서 바로 또 광양 왔는데 배고프다고 라면, 베트남 라면?
응, 베트남 라면.
베트남 라면을 먹고. 요게 그 어제 계란을 깨가지고 막 빼서 양념해서 이렇게 다시 계란을 붓고 찐 거예요. 이걸 하나를 까 먹어봐야지. 어제 했으니까.
응.
계란을 다 꺼내서 또 양념해서 다시 계란에다 부어서 너무 요리가 힘든 요리인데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오우, 잘 까지. 어, 계란이 이렇게 생겼네. <laughs> 맛은 괜찮아요. 맛있어요. 응? 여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는데 너무 힘들어.
응. 힘들어.
만들 때 너무 힘들게 만들어.
응. 응, 맛 힘들어. 응, 맛있어요.
음, 힘든데 맛있어. 음, 먹을만 합니다. 맛있어요. 근데 만드는 과정이 어제 봤는데 너무 힘들게 만들어서 계란을 삶아갖고 해놓으니까 이렇게 계란을 까서 양념해서 삶아. 음, 맛은 좋네.
응.
맛있어. 어, 지금 온대요?
응.
두 동생은 오늘 지금 오고 있답니다. 뭐 사러 갔다가.
어?
응? 왔다. 왔어, 왔어.
누구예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예요?
누구세요?
Đói bụng quá ăn luôn. Ê, cái cải này sao nó đắng như vậy?
뭘 사왔어? 고래밥을 왜 사왔어?
Hỏi mua gì vậy?
망고?
음.
망고 사오고. 뭐 생활용품 샀어요? 뭐 사러 갔다 온 거야?
Của gì đó.
아니요. 일이 있어요. 잠깐 나가세요.
음, 안, 아, 안 아파?
아, 저.
Đó.
괜찮?
<laughs>
콩사우?
Sale.
Không mệt đâu.
기분 좋아요? 응? 좋아?
Nè.
응, 괜찮아요? 잘 잤어요?
Còn nước đòn.
Ngủ ngon à? Không có mệt à?
Đúng không?
음,
Ừ.
À, cái gì đắng quá.
왜, 왜?
À, giống mình ở nhà bà hay chơi quá.
<laughs> Vô mô.
왜?
Như mua con nữa.
뭔데?
Ừ, có trứng đó, trứng.
Không có gì đâu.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에이, 아, 뭐야?
À, cái
상추, 상추.
상추가, 상추가 이리 써.
cái gì đắng như vậy?
아우,
À, à, sửa sửa sửa.
Ừ.
써, 상추가.
Dính không? Coi chuẩn bị đồ. Anh hai mở cửa hả? Làm gì đó?
이쁜 처제가 화장도 했네?
Ờ, chắc không mở.
누구요? 저?
어,
화장 안 했어요.
Đi ngủ hay gì ta?
화장 안 해도 이쁘네?
<laughs>
이야, 화장 안 해도
예뻐요.
립, 립 했어.
예뻐?
응.
입술만 발랐어요?
네.
이야, 이 베트남 여자들은 다 그러는 이쁜가 봐.
<laughs>
어, 화장 안 해도 이뻐요.
피부 안 좋아요.
뭐 가져, 가져갈 짐 다 싸놨어? 요거 요렇게 가져갈 거야. 요거 요거 이렇게.
이거 이제 빨래 하고 있어요.
아, 빨래를, 아, 건조기 마르지?
네.
그래갖고 이제.
Nó ăn sáng còn mới sáng gì?
근데 오늘 어디부터 가기로 했어요? 산장?
Ừ.
어, 순천 어디부터 가기로 했어?
어, 산장.
산장 가서 짐 놔두고.
응. 여기서 만나요. 어, 형부 저기서 밥 먹어요?
어디서? 산장?
저기, 어, 식당.
식당 거기 지금 해요?
어, 어, 해요.
어, 그, 아, 닭 먹어.
먹으면 예약해. 오케이.
지금 해놔.
어떤 닭구이 닭 아니면
Hỏi nó ăn gì kìa?
응?
메뉴 보여주세요.
Gì menu
메뉴, 메뉴가 어디 있어?
Cái gì vậy? Ê, cho xin cái um,
소고기.
뭔 소고기를 먹어?
cái menu Long có đang hả?
trong điện thoại. Ở đang trong điện thoại á, trong Facebook á.
À, đi lên quán ăn hả?
Ờ.
아니, 그 처제들 먹고 싶은 거 먹어.
Ờ, được.
Facebook á.
À,
먹, 먹고 싶은 거. 뭐 먹고 싶어?
Chị chị, chị Hạ chị muốn ăn cái gà gì?
응?
Thôi chị sao không được chứ chứ được rồi.
다 먹지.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나.
Hỏi ai?
좋은 거, 먹기 좋은 거 시켜. 아니, 나는 상 비싸.
저거 다.
에이, 그래도, 어, 뭐 먹고 알아서 해.
Ở đó thì ta
Ăn gì?
응?
ăn có thể ta ăn còn
상관없어?
gà nướng.
Gì?
cái gì cũng em biết đâu.
Ở đây người ta ăn gì không ăn có gà nướng gà hầm hay gì đó.
Ừ, gà nướng, gà hầm.
Em muốn hầm hay muốn nướng?
Ta đãi mày mà mà nó hỏi
아, 지금 전화해야 되잖아, 그럼. 예약하려면.
hả?
지금 뭐 닭 요리 중에 뭘 먹고 싶어?
Thế là hỏi anh hai.
Ông hỏi nấu món gì ăn?
Chị lên anh hai đi.
Anh hai hỏi chị.
Ừ,
Trời ơi.
뭐, 뭐 알았어. 먹고 싶어.
Bamboo bù
꽁 싸고 아무거나 먹어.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에이,
Đây có sao.
먹고 싶은 거 시키랬더니 형부 먹고 싶은 거 시키래요.
Chẳng ăn gì.
괜찮대요.
Đúng không?
Hầm đi.
Ăn á.
Nãy đâu nói hầm đi, hầm cho nó dễ ăn hầm.
Ok.
응, 전화해. 한 마리 하면 되냐, 한 마리. 어?
Bà hầm rồi.
언니는 라면 먹어서 안 먹을 거고, 언니는 라면 먹어서 안 먹어요.
Ừ.
또 배부르다고 안 먹을 거고.
Mà chưa?
많으면 남기니까 안 돼. 조금만, 한 마리만 해갖고, 그거 하- 반반 되나? 구이 반, 뭐, 이렇게 반 해요. 어? 몰라? 아무튼, 여튼 출발해 보자고. 윤선 다섯 시? 한 시간 남았네, 한 시간?
티비, 티비.
응? 뭐, 뭐, 뭐.
Trả hàng hả Quyền?
Người ta trả hàng được xong rồi cái sáng tôi gọi lại là người ta bảo là vô thử không được thì người ta lại.
그, 그건 또 뭐, 아니, 반품, 반품 하려고.
À, người ta lại người ta kiểm tra giùm nha.
결론은 그거 반품 하려고 그러는구만.
아니, 반품하라고 했는데 그 사람은 해보고 안 되면 와서 해줘.
뭐, 응, 응. 아, 와서 해준다고?
다시 불어 다시 해.
뭔 티비를 샀는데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는데.
Ừ.
음. 꽁해우는 역시 꽁해우야.
Heo.
Lát, lát tôi ngồi tôi nhìn nè, nhìn tôi no rồi đó.
다 먹어요, 꽁해우. 꽁해우, 다 먹어요, 꽁해우.
Không, không nước canh hả?
À, vô.
오빠 먹었어.
아니, 닉시 끝났어요?
두 시에 가서 데리고 왔어요. 안 끝난 거를, 아직 안 끝났는데,
바로 가요.
Ê, nói sao vậy?
그냥 끝내주세요 해갖고 혼자만 데리고 왔어.
Còn phòng giờ á, ba giờ nó mới ra, ta xin ổng, kêu ổng lại cái nói thôi nói với ổng tôi về trước đi.
그건 또 무슨,
Để lại hai người kia làm.
뭐야? 음, 그 먹으라고 또 챙겨주네. 처제,
Đâu mà.
이제 힘들겠다. 일하려면 힘들어.
Được. Cũng hỏi đi làm mệt.
어, 힘들어.
Ai vậy Phương ơi?
Không sao.
공싸우?
Ai cũng làm mà.
Hello.
Hello.
Đang đâu vậy?
담비 엄마?
Đang chạy về công ty xong rồi chạy qua bên quán.
Dạ hả?
Ừ.